경춘선 첫사랑 대성리 엠티. 천구백팔십팔 년 봄, 우리의 대학 생활은 엠티라는 세 글자 앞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낡은 배낭과 기타 그리고 가슴 가득한 설렘을 짊어진 채 경춘선 플랫폼은 신입생들의 웃음으로 가득했습니다. 다들 빨리 타. 대성리 간다. 선배들의 우렁찬 목소리에 맞춰 우리는 덜컹거리는 초록색 비둘기호 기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기차 안은 벌써부터 시끌벅적 왁자지껄한 축제 분위기였죠. 창호는 구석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스무 해를 살아왔지만 이렇게 기차가 달리는 창밖 풍경을 보는 것은 처음인 듯 했습니다. 강물, 산, 그리고 빠르게 지나가는 마을들이 모두 새롭고 반짝였습니다. 그때 맞은편 자리에 누가 앉았습니다. 수련이었습니다. 그녀는 책 한 권을 무릎에 올린 채 창호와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창호는 심장이 갑자기 쿵쾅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기차가 가평역을 지나 속도를 줄일 때 창호는 용기를 냈습니다. 저 공대 새내기 창호라고 합니다. 수련은 작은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저는 인문대 수련이에요. 대성리에 도착하자 공기는 도시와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맑고 시원한 강바람이 머리카락을 흩날렸고 펜션과 민박집들이 강변을 따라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밤이 되자 강변에 둘러앉은 신입생들 사이로 모닥불이 타올랐습니다. 기타 소리와 노랫소리 그리고 어색하지만 즐거운 자기소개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수련은 불꽃의 그림자를 따라 창호를 보았습니다. 기타를 치는 그의 손가락은 서툴렀지만 멜로디는 진심이었습니다. 창호와 눈이 마주치자 수련은 황급히 눈을 돌렸습니다. 자정이 가까워지자 선배들은 솔직한 이야기를 하자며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가장 가슴이 떨리는 사람에게 시선을 주세요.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창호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수련을 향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게도 수련의 시선이 이미 창호를 향하고 있었습니다.